만들어 보니까 자꾸 과거 방식의 즐거운 일터 만드는 것들을 그냥 모으는 식으로만 넘어가는 이게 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트렌드가 쭉 이렇게 있는 것들을 가지고 묶어갖고 지금 이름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1인 창조기업 하루 협동조합.
1인 창조기업들의 협동조합, 둘 다 실제는 트렌드 쪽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요걸 이용해서, 트렌드를 이용해서 원래 즐거운 일터를 만드는 원 모델을, 즐거운 일터 만들기 위한 그런 것들은 강의고 책이고 뭐 엄청나게 많은데 사실은 주요하지가 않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뭐 하냐면 요 트렌드에 맞춰서 원 모델을 요렇게 해가지고 딱 가는 그 과정에 지금 있는 거죠.
음, 네. 음,
거기에다가 그런 식으로 원래 하시던 일하고 관계를 끊는 일은 아예 흥미가 없고 아예 떨어진 거 하려면 왠지 좀 그렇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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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굉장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지금 그 하고 계시는 거 혹시 저거 쓰세요? 저거 뭐죠? 저거 스케치업? 안 써보셨어요? 예. 구글 스케치업 그것도 실제는 완전히 좀 떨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재밌고 뭔가 보이는데도 덥석 잡기가 힘들잖아요.
네. 네.
맞아요. 예, 그 왠지 두려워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에서는 그거는 바로 손대서는 사실은 지금은 답이 좀 안 보이는 그런 거잖아요.
네.
예.
음,
자, 요거는 있는 데서 이렇게 옆걸음질 하는 거예요.
네. 조금씩 조금씩.
예. 살살살살. 근데 하는 거 하나하나에다가 이걸 다 적용을 해봐야 돼요.
<laughs>
원래는.
음,
그렇게 해야 나중에 만들어진 모델이 원래 거랑 상당히 달라 보이는 모델이 나오는 거예요.
음.
말이 좀 복잡한데 아까 명함 이야기 나왔죠.
예.
명함이든 블로그든 운영하시는 걸 아예 다르게가 아니라 있는 거에다 항상 메모들 하시잖아요. 뭐 이번에 할 때는 사진을 넣고, 뭐 이번에 할 때는 QR코드를 넣어봐서 뭐 이렇게 하시는, 사실은 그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번엔 요거 빼고 이렇게 만들잖아요. 몇 번 하다 보면 영상 다른데 되지 않습니까? 예, 같은. 근데 명하고 안에 운영하던 거나 해오던 경영 방법에도 하고 이렇게 다 적용을 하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그러면 나중에
바깥에 있는 전혀 다른 물건이 만들어지는.
아직은 질문이 안 나오고 계시지만 그래도 질문 있으시면 하세요. 네. 너무 쉽게 풀어서 아마 질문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갖고 우리
네.
어려워요.
자기 비즈니스하고 천천히 대입해보면서 천천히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예. 그렇지, 그렇지. 야, 역시 선생님 됐어, 이제.
지금 이런 걸 볼 때도 아까도 이야기 제가 했는데 스마트 SNS를 통한 수익 혁신 과정 이렇게 갖고 지금 진행이 되잖아요.
음.
그죠?
네.
중기청에서 그거 하는 거. 이렇게 하면 디지털 쪽이 없는 상태, 스마트폰이나 SNS 활용하는 부분을 뺀 상태에서 사람들 보고 수익 혁신을 하라 그러면 수익 혁신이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겠어요?
안 일어나요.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하려면은 이동할 곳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동할 곳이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서 요거를 어느
안녕하세요.
지각했습니다.
방향으로 갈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면 안 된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어서오세요.
저기 있으니까 가는 거야. 어서 오십시오.
지하철에서 지각했어요.
어서 오십시오. 오늘 강의식으로 하실 거면 한 방향을 보시고, 아니면 또 이거 배치를 또 다시 옛날식으로 또 해야죠.
강의식이 안 될 것 같아요. 서로. 아, 그럴까요?
이렇게 원형으로 가는 게.
예.
오늘은 이제 저희가 지난주에 저희가 1인 창조기업 협동조합을 만들었을 때 서로의 어떤 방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글을 좀 모아주셨는데 모은 글이 지금 오신 분 대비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서로 의견을 모아서 뭐라고 하죠, 저를 사업계획서? 그리고 이제 어떤 그 기준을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담아내야 되는데 그렇다면 배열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서로 좀 이야기하면서 이래 괜찮을까요?
반갑습니다. 내 인사했는데 내 인사는 받아주지도 않네.
봤어, 인사
어떠세요?
아이.
인사 받았.
어떻게 지금 그렇죠.
이사장님.
<laughs>
아니, 모자를 혼자 쓰고 있길래 내가 호텔 가서 인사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저희.
넓은 용기가 아니니까.
네. 서로 그래도 이렇게 대화를.
오늘은 이렇게 잡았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돌아가면서, 그렇죠.
네. 그러면 저만 조금 고를게요.
선생님이 주제를 해가면서 얘기를. 나도 저기 지금 레드오션과 저거에 대해서 할 얘기가 조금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우리 지금 이영진 대표님이 안 계셔서 그러니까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레드오션하고 블루오션을 얘기하는데 항상 보면은 우리는 이걸 나누는 거에 익숙해져 있어요. 근데 이 경계가 어디일까라는 생각도 안 해보고 나눈다는 게 참 많아요. 이거랑 같은 게 선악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 나누면요, 사실은요, 명쾌해 보이지만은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선은 선대로, 악은 악대로 다 우리한테 좋게 쓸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관점을 좀 다르게, 그게 또 다른 블루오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레드오션이든 이거든 다 좋게 보는 어떤 또 다른 체계가 없지 않을까. 꼭 학자들은 나눠가지고 왠지 이렇게 조금 덜 배우고 요거는 일반 대중들을 모르는 언어로 자기네들만의 언어로 이렇게 가져가는 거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생각해냈던 게 뭐냐면은 레드오션에 이거가 우리가 지금 보통 기존에 교육받아왔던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살면 니네는 성공해, 일등해, 그리고 이렇게 하면 행복할 거야 라고 해왔는데 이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40살까지 살아왔는데도 이 행복이 안 오는 거는 뭔가 문제 있지 않냐 해서 내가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블루오션을 생각한 게 아니라 니네가 가르쳐준 대로 하지 않고 난 내가 좋아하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한번 해볼 거야. 그리고 방법은 뭐였냐면은 니네가 아니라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다고 그랬어요. 이게 너희 똑똑한 사람들이 가르쳐준 대로 가지 않고 이쪽인지 블루오션인지는 모르지만 그 방향을 향해 가보겠다 해서 거꾸로 딱 돌아섰더니요. 내가 1등이더라고요. 평생자가 뭐냐면은 이 블루오션이 아니라 자기를 넘어서면은요, 내가 1등이에요. 그 세계에서 나밖에 없더라고요. 조금은 좀 이상하게 얘기한 부분이 있지만 이 자기를 뛰어넘는 부분이 뭐냐면 시장이랑 관계없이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레드오션이든 블루오션이든 다 내 밭이 되는 거야. 이게 어떤 논리냐면은 우리가 그 바다에 가면은 안 빠지려고 막 수영을 잘하는 사람을 갖다가 수영 잘하는 사람을 1등을 하는데 우리가 아는 레드오션이라면은 나 수영 못해. 그래서 잠수를 해버려서 아니 그 밑에서 보물을 건져 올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물에 잠기면 잠긴 대로 좋고 떠오르면 떠오르는 대로 좋으면 이게 블루오션인지 레드오션인지 그 시계를 뛰어넘는 걸 찾아내야지. 어떻게 맨날 적자 생존이, 아니 블루오션이 되고는 이 레드오션에 있는 시장은 어떻게 됩니까? 스마트를 만들어낸 그는 뛰어나지만 스마트로 인해서 망가진 시장은 누가 보호해주냐 이거죠. 그래서 저는 블루오션이든 레드오션이든 이걸 뛰어넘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은 자기를 뛰어넘는 방법, 자기가 좋아하는 걸 가지고 살면은요, 돈을 벌든 안 벌든 관계없이 좋을 수 있는데 돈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죠. 네, 제가 생각하는 또 다른 블루오션입니다. 이상입니다.
아주 짧고 아주 좋으세요. 자신을 뛰어넘는 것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우선.